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, 네, 엑스원 굿즈 이벤트를 해보려고 해요. 먼저 일 등으로 뽑히신 분께는 이 박스를 드리고 이 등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이 등으로 뽑히신 분한테는 이 포카와 뭐 여러가지 섞여있는 소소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식을 알려드릴게요. 양식은 구독, 좋아요 여부, 소통률 여부, 후기, 후기 쓸 수 있는지, 카톡 후기 괜찮고 유튜브 후기는 더 좋아요. 아무튼 이렇게 보고요. 아, 그리고 플러스, 플러스 구, 구치 안 할 건지 이렇게 봐요. 소통 위주로 봅니다. 먼저 구성을 해드릴게요. 이거는 슬아님 출처인 동표 도무송 이렇게 있고, 여기도 다 슬아님 출처인 동표 포카 다섯 세트가 있고요. 이건 슬아님 출처, 이거는 은우님 출처예요. 여기부터는 다 은우님 출처입니다. 네, 이렇게 은우님 출처 포카가 들어가고요. 여기는 슬아님 네임 스티커, 슬아님 출처. 여기는 강민희님 동표 판스, 그리고 슬아님 출처인 동표 핀버튼이 들어갑니다. <clears throat> 후. 그리고 동표, 슬아님 출처인 동표 똥매, 그리고 밴드 유원님 출처. 이것도 다 밴드 유원님 출처예요. 여기 이렇게 밴드 유원님 출처. 이건 슬아님 출처 엽서, 그리고 슬아님 출처인 다꾸가 있어요. 그리고 음 잠시만요. 슬아님 출처인 이뻐 이뻐라고 돼있는 거 다섯 장씩 넣었어요. 소념이랑 이뻐 이뻐 첫사랑이까지 이렇게 들어가고, 이거는 밴드 세연님 출처입니다. 네, 이렇게 구성을 다 해드렸는, 아, 구성 설명, 일 등 구성 설명이고요. 이 등 구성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슬아님 출처인 도무송, 그리고 이건 도영꾸님 출처인 판스. 이거는 슬아님 출처, 이건 유원님 출처, 슬아님 출처, 유원님 출처, 도영꾸님 출처, 은우님 출처예요. 여기. <clears throat> 여기 두 개 다 슬아님 출처입니다. 이렇게 일 등, 이 등으로, 일 등, 이 등으로 뽑히신 분들께 이렇게 이벤트를 할 예정이에요. 그럼 다들 안녕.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